소연이 5일 MBC 라디오스타에서 김호중의 기부 사실을 전했습니다. 소연은 신곡 출시로 벌어들인 음원 수익금도 기부하고 대단하다고 말했습니다. 소연에 따르면 김호중의 미담을 많이 듣곤 했다는 것입니다. 김호중은 자타공인 탑급 인성임을 인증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최근 코로나19 관련해 할머니들을 위해 손소독제를 기부하는 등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이 같은 선행에 아리스 팬들은 노래면 노래, 외모면 외모, 인성이면 인성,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다고 입이 마르도록 칭찬하고 있습니다. 한편 김호중은 이날 티아라의 춤을 선보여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반응이 센 뉴스 CBC.